편지 쓰는 지금 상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다.
캡틴 티모.
어, 다, 다 마스크 껴야 돼.
네, 여기.
엄마 마스크 끼고 나가.
중학교 막 난리 난리 났다.
응?
엄마 세 살씩
엄마 축하해. 친구. 어, 오빠! 우리, 우리 형부예요. 우리 형부.
안녕하세요.
아! 사촌 동생들. 입니다.
예, 주세요.
아.
코트 달아드릴게요.
네,
뭐야?
저 저장해서
마스크야, 마스크.
아빠입니다.
아빠, 언니, 엄마.
반갑습니다. 님 진짜 동안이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삼촌인 줄 알았대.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 착해. 식이에요. 언니야 좀 구경 좀 한다. 응. 꿈에 그리던 야외 결혼식. 저도 야외 결혼식은 처음이라서 이쪽으로 온대요. 그래서 이 사진들을 보고 어 뭐야, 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미친 장난 아니네. 야외 결혼식 처음 온다 이러면서 막 그런 말 하겠죠. 이렇게 하고 점점 가면서 우리 엄마 아빠
안 가리시겠어요, 이 정도?
길 따라 가면은 결혼식이 있대요. 몰랐는데. 계단을 밟고 가다 보면 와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게 야외라서 백 명 올 수 있대요. 야외라서. 근데 그래도 사람들을 초대 많이 안 했어요. 제가 여기서 공연을 할 거예요. 노래 한 곡. 들이 다 같이 아빠는 드럼 치고 집이 음악해서 이렇게. 정부 어떻습니까?
너무 떨리고 그리고 오늘은 너무 기다렸기 때문에 지금 너무 빨리 식장에 들어가고 싶어.
떨려요? <laughs>
우리 결혼해요.
벌써? 벌써 우리 잘 살아야 되는 거야?
저희 집안에 첫 번째로 키 큰 남자가 들어옵니다.
아, 진짜.
힐 신었지? 키 몇이지? 팔십이. 와우. 백팔십칠인데 하시는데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언제 아니고요. 저 결혼할 남자가 없어요. 여러분, 저 썸 타는 사람도 없습니다.
어?
오십 명, 오십 명 제한인데, 근데 그게 그, 그 식장에서는 오십 명 제한이고, 야외에서는 백 명이에요. 야외 결혼식은. 백 명인데, 저희가 백 명은 초대 안 했어요. 백 명은 초대 안 했어요. 그냥. 초대, 아, 제가 지금 내려가야 되나요? 네. 마스크 벗으면 되나요? 와!
이쪽으로.
진짜 언니가 가는구나. 언니가 나보고 결혼하지 말고 족발 차리라고 하더니. 와, 결혼, 결혼을 하는구나. 혼자 족발집 차려야 되겠다.
좋아요. 여기 보세요. 아, 너무 이쁘다. 좋아요. 저도 친한 척 해볼까요?
안 친해서 친한 척하기가 좀.
나 때문에 진심으로 까르르.
표정 말고요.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오셨으니까 신랑이랑 같이 찍어볼게요.
중간에 사면 내가 자식 같잖아.
이쪽?
중간에 서면.
자,
오빠, 약간 언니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래요?
아, 이거?
좋아요, 그대로. 아, 이쁘다. 여기 보고. 하나, 둘. <laughs> 신부님, 왔다 갔다, 시선. 시선 왔다 갔다. 동생도, 동생도 언니 보고.
아, 극혐이야. 너무 싫어.
오케이, 네, 좋아요.
결혼하지 말고 족발집 차리자는 우리 언니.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 아빠는 드럼을 치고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재미는 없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사촌동생 최신형입니다. 바이올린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올린으로 약간 이런 거, 약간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거 해줘.
뭐, 뭐, 어떤 거요?
처음 소개할 때.
그렇지.
축하합니다. 자, 다음은 다빈이 사촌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할 거 없어. 몇 초만.
언니, 나.
그러면 생각을 할 시간을 줘, 줄게. 자, 아빠, 우리 그 처음 소개 드럼, 짤막한 소개 드럼.
와우! 역시 멋있다! 어, 어, 세 명, 세 명 같이 해요? 막내 동생 시작. 와. 우! 쩐다, 쩐다.
좀 앉아 있어요, 이제.
어, 이제 앉아있자.
아, 이예린 이거 엄마 엄청 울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있잖아.
우리, 어.
약간 야외라서 그런지.
그래.
그렇지. 야외라서 그런지.
어, 야외라서 그런지 약간
그건하고,
좀 다르나?
어, 그렇지.
눈물이 막 안 나올 것 같아.
너무, 너무 안 되지 말라고 너무 끼고.
야외라서 자연에 더 이렇게 습지를 하다 보니까 눈물이 안 나나?
이예린 눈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쟤는.
저 시집을 보내는 게 아니고 제가 남자친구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공개, 공개 구원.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공개 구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발이 보내줍니다.
<laughs> 말이 보내줍니다.
최서방 오고 있다고요?
아, 참.
아, 최서방까지 된 거야 또? 아니, 최근 오빠 오고 있는데 방송 켰는데 방제가 뭔 줄 알아?
네. 뭐.
그거 도아 어머니 아버님 뵈러 갑니다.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사이,
으아.
아, 마음에 들었나?
사이가 가니까 지연이라네.
큰일 났다. 마음에 들었다.
제
그래도 대한민국 아프리카 티비에서 최고의 그 엠씨로서 자랑하는 그런 사람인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지?
대단한 사람이야.
그렇긴 하지.
어, 그런 사람이 오늘 사회를 보러 오고 또 아빠 엄마를 보러 오는데 얼마나 좋노.
고맙지.
얼마나
어?
아, 오늘 사회 오빠
감사한 일이에요.
응, 응, 응. 최근 오빠가.
와서. 응, 우와.
어, 어디 있어? 손서방. 여보! <laughs> 어딨어? 여보, 어디, 여보, 어딨지?
어, 최수봉!
최근 오빠가 정말 감사하게 우리 언니 결혼식 사회를 최근 오빠가 처음에 돈 아예 안 받고 공짜로 하겠다라고 했었어요.
아, 아직 돈 안 받고?
어, 그래서 내가 아, 됐다고 돈 받으라고 하니까 조촐하게 얼마 없다라고 하니까 그럼 그거만 받겠습니다 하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멋있어요, 그 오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오빠가 원래 받는 행사비에 비해서 아예 못 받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행사 봐주시는 분들은 축의금을 안 주고 그냥 결혼식 하는 거예요 원래. 근데 너무 감, 감사해서 최근 오빠 너무 고맙다 진짜. 최근 오빠한테 언제 한번 소고기 진짜 거하게 제가 살게요. 언니 볼 때마다 새롭죠? 볼 때마다 와 한다. 볼 때마다. 네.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다른 사람처럼 나오는데? 눈 위로 하죠. 하나 둘 셋.
<laughs>
어? 채군 왔어? 어, 세, 아, 채군!
아니 딴 데로 갔어.
아, 채군! 귀여워, 채군!
아니 딴 데로 갔어. 아니 딴 데로 갔어. 다른 식장으로 갔어. 아, 아 근데 진짜 코로나에 딱 좋네. 야외 지렸다.
어머, 어머. 어, 아니, 아니, 다른 식장 가서 거기 신부 보고 왔어요?
네, 솔직히 약간 헷갈려가지고 축하드립니다 그랬더니 그쪽에서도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셨나요? 사회 보러 왔다고. 저희 식이 끝났는데요. 그러길래 어 아이씨 쪽팔리고로.
아, 진짜로?
아니 나는 뭐 해줬냐면 나를 불러준 거잖아. 그러니까 난 너무 영광이지.
아, 뭐가 영광이야.
애기 너무 이쁘다.
오빠 너무 고맙다, 진짜. 오빠 진짜 고마워요. 오빠 진짜 고마워. 아, 나라고.
이제는 바로 신랑 입장입니다. 네. 예. 와우, 오늘의 승자. 아, 열정에 빨간색 꽃을 들고 빨간색 부케를 들고 멋지게 입장하셨습니다. 네. 제자리에서 한번 점프 가능할까? 하나, 둘, 셋. <laughs> 어, 축구 선수 보는 줄 알았어요. 자, 멋진 신랑의 입장이 있었고 이제는 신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부 입장이 끝날 때까지 끊임없는 박수와 그리고 신랑이 다가서고요. 아, 프로포즈 좋아요. 자, 식장에서 프로포즈. 그리고 면사포. 그리고 다시 한번 신랑 신부가 입장을 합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었을 때 박수 보내주세요. 어머나. 야! 어, 신부가 굉장히 좀 놀란 표정이네요. 깜짝 놀라셨죠? 자, 이어서 신부에게 준비한 친필의 편지는 직접 낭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솔이에게. 안녕 여보. 오늘 이 순간부터 당신의 남편이 된 형석이야. 지금 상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다. 우리 평생 함께 행복하게 잘 지내보자. 사랑해 예솔아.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이제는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가서 어, 햇빛도 너무 좋고 이 타이밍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축가인가?
바로 축가의 시간을 어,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 나다.
축가는 어, 정말 특별한 시간입니다. 가족분들께서 공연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잘 찍.
신부 아버님께서 드럼, 그리고 사촌 언니들이 현악, 그리고 큰 고모가 신디, 그리고 친동생인 우리 도아 양께서 보컬로 자리를 해주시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무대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동생 우리 도아 양이 직접 라이브를 진행해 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신부 측 동생이자 유튜버이자 비제이로 활동하고 있고 우리 가족끼리 같이 조금 조촐하게 몇 번 맞춰보진 <laughs> 못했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박수 치면서 함께 할게요. One, two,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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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따라라라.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이, 좋다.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여러분들 계속해서 박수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세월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의 이별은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자, 오늘도 결혼식 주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잠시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바로 payback 가면은 좀 그러니까 먼저 화장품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십이 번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와, 신기하다. 어, 뭐야, 서아 언니가 오십이 번이야.
자, 박수아 씨.
어, 뭐야.
자, 여기 있는 거 알아서 가져가세요.
계시는 관계자 여러분들.
네, 알아서. 예. 아, 그거는, 예. 아, 죄송하지만, 예, 서아 씨, 예, 버릇, 버릇 고치셔야 돼요. 예. <laughs> 자, 남의 좋은 거라서. 예. 아니, 아니요. 한 박스가 아니고, 서아 씨. 아니에요, 아니에요. 손 씻으셨잖아요. 예, 예, 내려놓으시고, 하나만. 박수아 씨입니다. 지금, 네. 더 아느라는 브랜드 운영하고 있고요. 또 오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로 사랑받고 있는 인플루언서인데 하나만 가져가십시오. 좋습니다. 자, 먼저 네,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자, 신랑의 큰절을 네. 자, 부모님 나와서 한번 안아주십시오. 덕담과 함께 네, 좋은 얘기들 행진하기 전 마지막 순간이니까요. 정말 내 딸 잘 부탁하네. 네, 한마디 좋은 한마디. 네, 그렇죠. 좋은 얘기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인사 여러분들 박수 보내주세요. 자, 역시나 우리 세아가 안아주시고 신부 행진!
우!
행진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축하해요.
오빠.
아니 아니. 아버님이 나한테 최서방이래, 최서방.
오빠 고마워요, 진짜.
아, 왜 이렇게 많이 울어? 얘가 우네. 도아야, 어머님이 너 빨리 데려가래. 할까요?
맞아, 엄마?
자, 앞에 카메라 보실게요. 네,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웃어주세요, 활짝. 좋아요, 활짝. 자, 좋은 날이니까 한 번 더 웃으면서 하나, 둘. 활짝, 활짝.